달려라! 방탄! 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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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 제이홉 씨.
네.
오늘 지금 저희가 이렇게 필라 추리닝을 입고 있는데 벌써부터 뭔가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기분이 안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사실 뭐 뒤에만 봐도 오늘 뭐 할지 딱 알 거예요.
네, 뭐 이미 나와 있죠?
최근에 방영된 테니스 특집 보셨어요? 나 내가 그 딱으로 치는지 몰랐어요.
<laughs>
막 찰 때마다 점프를 막 하고 막.
아, 테니스면 참, 네, 슬픕니다. 네.
범씨 어떻게 탁구 좀 칠 줄 알아요?
탁구요? 뭐, 제가 또, 한 탁구 하죠.
아, 김탁구야?
네. 제이탁이에요, 제이탁.
김탁구.
<laughs>
뭐 오늘 예상하는 여러분의 팀 내 탁구 왕은 누구?
뭐, 일단은 사실.
아,
근데 약간 제가 태형이 형이랑 지민이 형이 좀 합니다.
그렇죠.
네.
뭐,
태형이가 잘해요.
제가 봤을 때 태형이가 좀 잘해요.
태형이가 그 인더숲에서도 많이 알려주고.
네. 태형이가 좀 잘해요.
자, 오늘 달려라 방탄은 방탄대 탁구 교실.
예, 탁구 교실.
와,
탁구 교실.
아, 좋습니다.
제대로.
근데 뭐든 우리는 제대로 하면 잘 안 되더라.
그러니까.
여러분들끼리만 하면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오늘 선생님을
선생님이요?
오늘 오신 선생님에 대한 짤막한 퀴즈를 한번
네.
네네네.
해볼게요. 오늘 여러분을 가르쳐 주실 유승민 선생님은 몇 년도 몇 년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셨을까요?
일단 뭐 2004년도 확실하잖아요.
2004년. 네. 올림픽은 2004년 아닙니까? 2004, 2006.
맞아, 2004년 아테네 올림픽 그리고 2002년 부산 아시안게임.
와, 2002년.
아, 또 부산.
와.
역시 또 부산.
무서워, 이거.
근데 제가 부산에 뭐라고요?
또 약간.
어?
회전 회오리 슛.
아, 회전 회오리 슛.
왜 슛이에요? 아, 뭔가 슛이 조금 이게 어감이 안 맞는데 그냥 회전 회오리까지만 하는 게 어때요?
회전 회오리.
네.
자, 그러면 오늘 요 우리 금메달리스트 우리 선생님 유승민 선생님 한번 모셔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들 모셔봅시다.
네.
탁구계 BTS라고 합니다. 정국이가 한번 소개해줘요.
아니, 우리 입으로 탁구계 BTS 이러는 건 좀.
안 해. 아, 외쳐줘요, 빨리.
아, 재욱 씨 해주세요.
자, 탁구계 <laughs> BTS 유승민 선생님을 모셔봅니다. 와, 반갑습니다. 아우, 진짜, 아우, 네, 아우, 아우, 예, 아우, 예, 아우, 예.
와, 어렸을 때 너무 많이 뵀는데.
오늘 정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예, 잘 못하거든요.
저희 또 못하거든요.
저희가 진짜 정말 더럽게 못해요.
그냥
<laughs>
네.
저희가
그래가지고.
저희가 구자 들어간 건 다 못해요.
예.
예.
근데 아까 잠깐 봤는데 잘 치시던데요?
아, 진짜요?
야, 누가 쳤냐?
네.
누가 쳤냐?
뭐
아까
아까 누구냐?
또
태형이.
아, 태형이?
그 안에서 또 잘 치는 친구들도 있고.
과연 우리가 탁구는 잘할 수 있을지, 예, 기대가 됩니다.
예.
네.
아.
이제 여러분들이 탁구를 잘 하실 수 있게 선물을 먼저
아, 진짜요?
와, 진짜요?
설마 탁구채를 바로.
네, 그래서 제가
와.
와.
우와.
이제 평소에 치시는 채랑 조금 다르게 선수용으로 제가
와.
와.
선수야.
아니 이거 별신곡의 진주 목걸이 아니야?
이게 네. 근데 이게 아시겠 탁구가 이제 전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요새는 이제 쉐이크 핸드라고 해서 이 양면채를 많이
그러니까요.
아, 제가 또 쉐이크 쉐이크 좋아하거든요.
쓰거든요. 양면. 네, 그래서 이걸로 이제 제가 다 준비를 해왔고
단백질 쉐이크를 좋아하거든요.
너 오늘 왜 이래 텐션이?
감사합니다.
오늘 아쉽게 함께 못한 슈가님 것까지도 제가 준비했으니까 나중에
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일단 장비는 선수급이거든요.
네,
네.
네. 자, 과연 이걸로
장비는 이제
아,
얼마나
원래 장비가 중요한 거라서 네,
감사합니다. 와.
뭐든 여러분들,
못할 수 있을지.
네, 장비가 네,
에?
뭐든 잘 못하는 애들이 항상 장비만 제일 좋은 걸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고수든
야!
장비가 네,
하수든 장비는 꼭 챙기라는.
그리고
선생님 이거 그립감이 좀 다른데요 이거?
뭔가 다르다.
네, 그러니까 보통
선수형이면 역시 다르네요.
야, 니네 왜 공도 있냐?
이제 이따 말씀드리긴 할 건데 여러분들 보통 이렇게
공은 사면 되잖아요.
네,
잡으셨을 거예요.
네네.
이렇게 잡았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전형을 몰라서 이거는 이제 쉐이크 핸드로 이렇게 해서 요즘에 보통 다 이렇게
아,
아, 이렇게요?
하거든요.
이렇게
네.
아, 이렇게 잡아요?
지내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요?
네. 요즘에 이렇게 앞뒷면으로 이렇게 같이 치고, 네, 이거 할 때는 이렇게 이제 돌려치는 단점이 있어서
아, 뒷면도.
돌려서.
자, 진영 이렇게 잡는데 이렇게 잡는 법도 있나요?
네, 보편적인 걸 준비했어요. 잡는 거는 마음대로 잡아도 돼요.
이거 주먹
진짜요?
네, 마음대로 잡아도 돼요.
아니야, 주먹? 밥 푸는 거 아니야?
네.
이거 그거 자객 아니에요, 형? 네.
혹시 선생님 주걱으로도 가능하세요? 혹시 선생님 주걱으로도 가능하세요?
주걱
완전 가능하실 것 같은데.
질문을 할 꺼내야지 막 초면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질문이?
뭐 어떤 주걱인지에 따라 좀 틀릴 것 같긴 한데 웬만하면 조금 평평한 면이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저런 걸로도 할 수 있다는 게 말씀드렸듯이 전형은 크게 두 가지예요.
아, 근데 이거 좀 있으면.
이게 penholder라고 해서 펜을 잡는다라는 식으로 해서
어.
아, 이게 펜홀더구나.
penholder인데 이건 여기 뒷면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아,
네.
아, 뒷면 상하면 안 돼요?
여기 뒷면을 왜 고무가 안 붙여져 있잖아요.
맞네요.
아.
그래서 뒷면을 사용할 수가 없고 넓죠.
그럼 이동 범위가 좀 더 많겠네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그 탁구계 공식 청소부 다 바닥을 쓸고 다닌다고 해가지고 이동 범위가 많으니까 그래갖고 이제 요즘에 보편적으로 쓰는 게 쉐이크 핸드. 이제 악수하듯이 잡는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쉐이크 핸드인데 이거는 이 앞면과 뒷면을 다 같이 쓸 수 있어서 좀
써도 되는
어.
더 뭐랄까 경제적으로 칠 수 있는. 네.
어.
그러면 좀 더 범위가 줄어드는 거예요, 레인지가?
레인지가 줄어드는 건 아닌데 얘는 탁구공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예.
네.
이제 백핸드에서 공격이 이제 자유롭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 penhold는 이게 없으니까 이제 백핸드가 안 돼서 이렇게 되는 거고.
안 되니까, 백핸드가.
아, 그렇죠. 이게 좀 불편하긴 해요.
네, 불편하죠.
힘들어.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쉐이크 핸드 라켓을 드렸지만 본인들 편안한 그립을 잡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penholder와 쉐이크의 어떤 그 랠리를 가볍게 보여드릴게요.
아, 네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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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테니스도 얼마 전에 배우셨지만 기본은 포핸드니까 <laughs> 포핸드부터.
아, 네네네.
따기보단 즐겼지.
어우.
오.
오, 너무 빠른데?
네, 이거 되게 천천히 하는 거고.
아, 그래요?
네.
지금 천천히 하는 거예요.
보통 탁구 선수님들이 몸풀 때 이런 식으로 하나요? 자, 이거 고개가 너무 아픈데?
네.
야, 어지럽다. 야.
야, 이 동곡이. 아니, 이걸 점점 빨라지는데?
아니, 이걸 어떻게 봐요?
네, 이게 이제 포핸드 랠리라고 하거든요.
와, 나 네. 착시 현상이.
어우.
어지럽다. 이거 탁구 경기 보면 사람들 얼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
와, 대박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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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우. 오, 네트.
와, 그걸 또 살리는.
와, 이걸 또 살리는, 와.
저 울렁거리는데요. 잠깐만.
네, 이게 이제 포핸드고
와. 네.
공이 안 보인다.
백핸드를 좀 보여드릴게요.
백핸드, 백핸드.
그러니까 이제 쉐이크 핸드는 바로 저렇게 나오면 되는 거고 저 같은 페널티는 이제 이걸 꺾어야 돼가지고 이렇게 꺾어가지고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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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빠르다.
이렇게 공격을 해서.
약간
너무 빠르다.
저려운 것 같기도 하고요. 땅, 땅, 땅.
이제 이 탁구대는 작은데 저희가 반경이 되게 넓어요.
아, 나는
그래서 뭐 뒤에서도 이렇게 예를 들면 뒤에서도 이렇게 칠 수 있고요.
그러니까요.
되게 리듬이 있다.
그러니까. 오, 엣지.
이렇게도 칠 수 있고.
재밌다.
네.
내가 로망에 그리던 그 스매싱이 지금 이 스매싱이었어.
아, 이거 아, 빠 이거 알죠?
아, 저희한테 멋있는 거 보여주시면 안 되거든요.
안 보여. 아, 탁구도 이게
그리고 뭐
예.
나오는구나.
저희가 이제 포핸드 드라이브라고 해서 이제 회전 주는 거.
예.
이제 회전
아, 요거, 요거, 요거.
도는 거. 예, 그렇죠, 그렇죠.
이제 주는 건 이제 기본이었죠.
아, 방금 기본이었어요?
오!
아, 이거 태영이가 막 그 하던 거구나. 그렇지, 너가 하던 거.
예.
와!
아, 근데 이거는 완전
와!
와,
다르죠.
와!
오, 야, 진짜 드라이브다 이거.
와.
이게 회전이 이제 많이
아, 이거 내가 가질래.
이거 어떻게 방어하셨지?
먹는 거고. 네. 서비스도 규칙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공을
대각선.
그렇죠.
한 16cm 이상을 띄어야 돼요.
아, 원래요?
네.
그럼 판독이 들어갑니까? 좀 덜 띄우면?
판독까지 심판 재량권으로 딱 봐요.
근데
또 하는군요.
네.
이거 그 서브 올리고 나서 몸 숨기는 게 어떻게 들어가지 안 보여주는 거예요.
너무 정확히 알고 계신데.
아, 진짜?
아, 진짜?
네.
너 좀 잘하리다.
야!
야, 네.
오, 나 염색했다고 약간.
너무 저 깜짝 놀랐어요. 너무 정확히 알고 계시는데 사실 이게 룰이 좀 바뀌었어요.
예.
아, 우리한테 이렇게 멋있는 거 보여주시면 안 되는데.
예전에는 서브권에 이 프리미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걸로 해서 왼팔로 맞는 면을 가리면
아, 그쵸, 아무래도.
가리고
예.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떤 회전인지 모르잖아요.
아.
근데 이게 룰이 바뀌어서 이제 왼팔을 빼줘야 돼요.
네네.
빼줘야 돼요. 이렇게 빼서 맞는 면을 상대한테 보여줘야 돼요.
아, 이거 룰이 바뀌었어요, 또.
네, 근데 그러면서도 저희 선수들은 조금이라도 가리려고 그래서 여기서 몸으로 이렇게 몸으로.
와! 거의 이렇게 치는데요? 거의 이렇게 치는데요?
네.
형, 거짓말하지 마세요.
거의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에 언제 그랬는데.
아니.
너무 정확히 재현을 했어. 네.
뭐야 이건?
이렇게 해서 최대한 가려서 이게 서브도 그냥 이렇게 놓는 게 아니고 중심 이동을 보면 오른발로 갔다가 왼발로 갔다가 오른발로 갔다가 왼발로 갔다가
아.
와, 와.
이런 힘을 실어주고. 네.
와, 이게 받아지는, 이게 받아지는.
야!
아, 이런 거 보여주시면 안 되는데.
네.
원래 다 겉멋만 또 든다고.
이거 흉내, 이거 흉내.
아니, 우리 멋있는 거 알려주면 안 돼요.
예.
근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또 이것만 하고 있다.
막 갑자기 야 이런 건 안 돼요.
이것만.
이런 거.
이 사람이 오, 야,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이러면서.
아, 이게 제일 중요한데.
아, 이 사람, 이 사람.
제일 얍삽한 사람.
그런 건 안 돼요.
아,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게.
네.
오케이.
뭐 룰로 금지되어 있다면 매너가 좀 아닌
매너가 아닌 거죠, 매너.
아, 매너가.
거죠. 우리가 또 글로벌을 선도하고 있는 그 그룹답게 또 글로벌 우리가 또 예, 모범을 보여야 되니까 탁구도 뭐 네트를 이렇게 있지만 굉장히 매너를 지켜야 되고 존중을 해야 되는 스포츠 중에
예. 그렇죠. 탁구에서도 그런, 예. 네.
여기 진영은 그런 것부터 배울 거거든요.
하나입니다.
이제 제일 좋아하고 이제 막 어휴 이러면서.
네.
아, 저는 상대방이 물 마실 때 공격하는 거 좋아합니다.
<laughs> 물 마실 때 목적 치는 사람이에요, 이분이. 네. 그렇죠.
옷 색깔
네, 사실 그렇죠.
네, 지금 저희 옷이 거의 이미 김 씨와 이제 다른 성 씨로 나눠져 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옷이 이미 예. 뭐 진짜 저희가 이렇게 입으려고 입은 것도 아니고 주는 대로
그러니까요.
주연자를
입었는데 이렇게 됐네요. 네.
교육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우리를 위해 또 준비해 주신 게 있대요.
어, 진짜요?
아, 진짜요? 진짜요?
네.
이거.
페트병이요?
페트병?
이거 설마.
아, 저거 맞추는 거.
아, 이거 맞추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정수 씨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수 씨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와보세요.
오.
한번 와보세요. 먼저 한번 시범을 한번 얼마나 이게 한번 와보세요.
왜 놀래?
제가.
종아 이런 거 좋아하잖아, 종아.
자, 정국 씨 한번. 예.
죄송한데 혹시 못 하셔서 그러신 거 아니죠?
아니, 그럴 수도 있는데 <laughs> 런평으로 한번 저거 맞춰보세요.
이걸 집어넣는다고?
아니, 이거 맞추는 거예요, 그냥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과 비교를 해주는 거야, 비교.
예.
맞추는 거, 맞추는 거.
아, 비교 대상.
아니, 한번 해보세요.
비교 대상이야.
예.
맞추는 걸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서브로.
그러니까 선생님 보시다가 먹잇감으로 너를 정한 거야.
예.
아유,
정한 거야.
예.
아유.
야, 너무 아쉽다.
좀만 더 해봐, 좀만 더 해봐. 할 수 있어.
와, 야, 와.
가까워지고 있어. 가까워지고 있어.
근데 아까 되게 이거 디테일하게 알고 계셔가지고.
몸 가려, 몸 가려.
아, 역시 내 동생. 내 동생 너무 잘해.
야,
근데 이제
못한 게 없어.
이거 떨어지는 것만 편집하면 될 것 같은데.
야, 씨.
계셔가지고.
아, 역시 내 동생. 내 동생 너무 잘해.
그러니까 선수들이 보통 이렇게 그 서브 훈련할 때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네.
아, 이렇게.
이런 훈련 하는데 이건 좀 커요, 사실. 보통 이제 공 조그만 거를 이제 놔두고 여기다 맞추는 연습하거나.
아, 이게 크다고요?
아, 진짜.
아니요?
아이.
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해서 저희가 네.
못됐다, 못됐어.
네. 네.
오, 진짜 정도야.
오, 씨.
네.
아니, 요 위를 맞추시는데 아예?
네.
이 밑에도 아니고?
그래서 네, 보통 아, 저 살짝 긴장을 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저 사실 살짝 의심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기본적인 랠리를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서비스 하는 방법, 뭐 이런 연습도 이따가 좀 할 거고요.
아. 네.
서비스.
아마 오늘 네,
서비스가 뭐냐?
서브, 서브.
네, 재밌으실 것 같아요.
네.
좀 더, 예.
오케이.
아,
자, 그럼 선창 해주시면 달려라
오케이.
선창을 달려라를 해주시면.
해주시면 돼요.
네, 두 분께서 달려라 해주시면 저희가 방탄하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라 제가 할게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달려라!
오케이.
일단 포핸드하고 백핸드 랠리가 중요하니까 포핸드는 제가, 백핸드는 우리 박종범 관장님이 하실 거고.
네.
네.
자, 그러면은 진 씨는 어떻게 그립을 이렇게 잡으시는 게 편해요?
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걸로? 그러면 RM 씨도 오케이.
이 penholder가 편해요.
그러면은 그립을 penholder 그립을 잡겠다.
네.
그럼 이렇게 하면 돼. 저기는 다 쉐이크잖아요.
아, 그래요?
Penholder 대 쉐이크 한번 하면 되겠네.
완전 그렇네.
맞죠?
저기 또 저거야?
저거 다 저렇게 잡고 있잖아요.
다 이거야.
우리의 실력을 숨기자고.
야, 어떻게 할까?
자, 일단은
그러면 이렇게 그립 잡으면 백핸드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죠.
아, 진짜요?
더 어려워 배우기가. 이 쉐이크 잡고 하시는 게 그래도 쉽게 배워요.
이렇게
자, 일단 기본적으로 라켓을 이렇게 잡아줘요.
야, 약간 옆으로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손 안에 다 감싸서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네. 악수.
그렇지. 꽉 치지 말고 살짝 요거만 여기 먼저 딱 잡히고.
네. 가볍게.
그렇지.
이렇게.
옳지, 그렇지.
네.
가볍게.
근데 저는 저게 힘 조절이 너무 안 돼가지고.
근데 이게 하면은 저는 뭔가 약간 어색해서 싫은 거예요.
이렇게 잡는다고?
어색해서? 오케이.
아, 난 너무 힘 조절이 안 되더라고.
어렸을 때부터 제가 이렇게 했다 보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자, 이거 그립부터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자, 보통 그립 잡으면 다 이렇게 잡으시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아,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왜냐면 이렇게 하고 나서 백핸드를 한번 돌려보세요. 어렵죠?
네, 잘 안 돼요.
자, 이거 모아보세요, 한번 이렇게. 가운데로.
손을 모아요, 다.
네. 가운데로 뒤에 모았죠? 근데 앞에는 이런 느낌으로.
어렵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꺾어주는 거예요. 자, 준비자 똑같아요. 자, 이런 느낌으로 딱 서보세요. 네. 자, 여기서. 그렇죠. 자, 왼쪽으로 가는데 이게 팔꿈치 들려서 안 돼요. 그냥 팔꿈치는 이대로. 네, 딱 저 따라해보세요. 앞에 딱 보고 그대로, 그대로. 네, 이게 포핸드예요. 네. 네, 그러니까 허리 회전을 친다고 생각. 툭, 툭. 네, 그렇죠. 네, 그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 하나, 둘, 셋. 자, 그러면은 10개씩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진 씨부터 한번 10개. 자, 준비하고 시작. 하나. 자, 대신에 하체는 너무 움직이면 안 돼. 치는 동안에는 딱 중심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러고 있어.
자, 자.
뭔가 이상한데?
다시. 자, 있으면, 툭, 하나, 둘. 그러니까 일체가 돼야 돼. 이게 막 따로따로 놀면 안 되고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맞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자세 좀 숙이고. 그렇죠. 다리 좀 낮추고. 오, 좋다. 좋다. 나이스. 오, 좋다. 좋다. 오, 오.
그렇지.
야, 야, 뭐야?
오케이. 네.
야, 뭐야? 이게 배움인가? 야, 이게 배움인가?
하나. 자, 너무 세면 안 돼. 가볍게. 네. 네, 천천히. 그러니까 팔로 이걸 친다고 생각하지 말고 몸통으로 친다고 생각해보세요. 몸통으로. 그렇죠. 몸통으로.
팔로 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구나.
근데 지금 자세는 좋으신데 너무 세요. 너무 세요. 세지 말고 툭툭 가볍게. 가보세요. 제가 잡아볼게요. 자, 힘 빼고 이걸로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힘 빼고 툭, 툭, 힘 빼보세요. 자, 툭, 툭 이런 느낌으로. 힘 빼보세요. 자, 툭, 툭 이런 느낌으로. 툭 이렇게 이런 느낌.
자, 그렇죠. 힘 빼고 툭. 자, 힘 빼고. 지금 오버가 되죠.
지금 허리가 이동 안 하는데 지금 안 하는데.
위로 가서 그래요.
야, 허리를 써야지, 태형아.
그렇죠. 허리. 그렇죠, 그렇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지금 너무 로봇 같아. 이게 너무 흔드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서 이대로 하나, 둘 이렇게. 네, 자.
아, 오케이.
하나, 그렇죠. 그렇죠. 자세 좀만 낮추고. 그렇지. 좋아요. 그렇죠. 예.
오,
좋아요. 오, 오, 오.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남자 가자. 보여줘.
형, 힘 풀고 눈에 힘도 풀어.
너나 잘해.
아.
야, 남자 보여줘.
네. 네. 자, 지금 좋은데 가다 말아요.
네.
왜냐면 나갈까 봐, 공이 오버될까 봐. 이거 조금만 앞으로. 네, 네, 그렇죠.
조금만 앞으로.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그리고 지금 라켓 면 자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네, 그렇게 해서 네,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맞추고 여기서 툭, 네, 툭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90도로요.
네.
앞으로.
그렇죠. 좋다.
남준아 보여줘, 보여줘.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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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나이스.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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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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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했어요.
오케이.
네.
남자
어느 된것 같은데?
자, 저 보고 딱 서보세요. 내 배꼽 앞에 라켓 딱 세운다, 이렇게. 그렇죠?
대각선으로요?
똑바로. 라켓 각을 잡고 이렇게 똑바로 세워요. 똑바로.
아, 이렇게.
그렇죠. 팔꿈치 벌리지 말고 모아서 모아두고 끝을 살짝 내려주는 기분으로. 손은. 그렇지. 자, 각을 이렇게 세워줘야 돼. 숙여주면 안 돼.
아, 이렇게요?
똑바로. 그렇지. 이 상태에서 그냥 앞으로 그대로 밀어주면 돼요. 일단은 살며시 밀어주는 기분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아, 근데 손가락 힘들어서 방금 이러고 <laughs> 손에 힘이 너무 미치겠다.
족발이야.
아니, 생각만 했어. 생각만. 공이 있다 생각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짝 무릎 앉아주고. 그렇지. 그런 느낌. 오케이.
네.
그대로 더. 자, 눕혀져서 그렇지.
아, 눕혀지면 안 돼요.
그렇죠. 그대로. 왜냐면 볼을 살며시 밀어주는 것부터 할 거기 때문에 숙여주면 안 돼요.
밀어줘야지.
자, 가볍게 잡고. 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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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힘이 좀 들어가는데 점점.
자, 힘이 공이 맞는 게 강해질수록 볼이 길게 나갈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맞는 게 좀 강해질수록 아니야. 질수록 이걸 숙여주는 거야.
아, 숙여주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셀수록 숙여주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편한 자세에서 밀어주는데 세지면 이렇게 숙여주는 거야.
그렇지. 옳지, 옳지. 그렇지.
빵.
그러니까 조절이 요걸로 되는 거야.
마음은 이미 탁구
아, 이렇게.
그 손가락을 잘 써야 돼.
아, 이렇게.
손가락을. 그렇죠. 가볍, 그렇죠.
자.
힘 빼고 가볍게. 옳지. 하나, 둘, 셋.
감 잡았어.
옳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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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자, 다음.
자, 이제 지민이, 지민이.
자, 그대로 들어간다, 그대로 들어간다.
그렇죠.
자, 오른발이 그렇게 앞에 있으면 안 되고 그냥 그 정면 이쪽으로 옮겨.
아, 그렇군요.
그렇지.
아.
이렇게요?
예, 예. 다리는 이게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발. 그렇지.
약간 앞으로요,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야, 연습 하라면 임마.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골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저 일로 와. 저 자랑하자.
그렇지. 넷.
야, 나 좀 배워야지, 일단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오, 지민아! 잘한다.
아, 바꾸는 게 안 될 것 같아요.
자, 지민아, 나와, 빨리.
이것도 하게 될 거예요.
지민이 형, 일로 와. 지민이 형, 일로 와.
자, 해보세요.
지민이 형.
자, 또 그냥
지민이 형, 일로 와.
예, 예.
편하게 그리고 붙어서.
어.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을, 볼 튀는 감을 잘 느껴야 돼요.
예.
하나, 하나, 힘 빼고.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일곱, 그렇지.
아.
하나, 둘, 그렇지. 이렇게.
오케이.
비씨 이제 오세요 이제. 예. 랠리하는 거예요 저랑. 자, 자. 위에서 밑에 말고 옆에서.
네.
예. 너무 세죠? 자, 너무 세.
어, 힘들다.
예. 잘 튀죠? 랠리 하려니까 잘 튀죠?
네.
조금만 조절해가지고.
이제부터 해볼게요.
하나, 하나, 그렇죠. 좋아, 좋아. 위로 들지 말고.
네.
예.
아.
그러니까 요 정도만 공 보낸다고 생각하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자, 네. 좋아, 좋아, 좋아요.
이게 앞으로 보내면은 또 위로 가던데요?
근데 이게 지금 앞으로 보내는 것 같아도 밑에서 위로 가요. 네, 습관적으로 그런 거야.
아.
조금만 다시 낮추고. 그렇지. 그렇죠. 오, 좋아. 그런 느낌으로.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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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잘한다. 그렇죠. 그렇죠. 괜찮아, 괜찮아. 야, 좋아, 좋아.
오, 괜찮아요.
근데 본인이 빨리 치면 빨리 가.
괜찮아요.
예. 하나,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나, 좋아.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아!
좋아. 좋아. 가자. 자, 그렇죠. 오, 감 왔다, 이제 감 왔어. 그렇지. 나갈 때만 조심하면 돼. 이유가 있는 거야, 나가는 거는.
네.
아, 좋아. 그렇죠. 그렇죠. 이 정도 속도면 금방 배우겠다. 둘, 좋아. 셋, 그렇지. 넷, 좋았어. 그런 느낌으로.
알지?
이렇게 이렇게 세우지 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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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가 이렇게 가볍게 했고요. 하나, 둘, 옳지. 오, 쫓아갔어. 네. 하나, 둘, 그렇지. 하나, 아, 힘 조절. 그렇지. 마중 나온다. 오, 장난이야.
밀어주기, 밀어주기.
오,
오, JK!
우리 연습했어.
JK!
연습, 연습, 연습.
에이스!
가자!
에이스!
야!
가자!
어떻게 좀 잘 배워보셨나요?
네! 네, 네, 선생님!
자, 그러면 우리 유승민 선생님께서 오늘 이제 우리 멤버분들 가르쳐 보셨는데 어떻게 매칭해서 경기를 해보면 될까요?
지금 딱 괜찮지 않아요, 저희?
아니, 그냥
에이스.
아, 나 에이스 아니야.
보이시는 대로 매치.
그냥 느낌, 자,
자, 두 분 같이 앉아있으니까 두 분이 한번 먼저 한번 시범 보여주세요.
야, 에이스 대결 아니요.
아, 첫 번부터 에이스야? 오케이.
둘, 좋아, 셋, 그렇지, 넷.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가자, 가자, 가자.
JK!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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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에이스!
가자!
에이스!
가자!
에이스!
가자!
자, 굉장히 흥미진진합니다.
흥미진진해요.
자, 서브 한번 연습 좀 해봐도 됩니까?
아니, 연습 끝났죠?
아, 연습 끝났어요. 그만하세요, 연습. 또 승부욕 또 발등한다, 또.
자, 룰은 원래 자, 일로 와보세요. 자, 써진 서로 악수하고 인사하고.
자, 서로 악수합니다.
인사하고. 네, 그리고 그 서브권을 정해야 돼요. 저희 규칙은 11점 한 세트만 할게요. 네, 시간이 오래 걸리는 관계로.
한 세트.
그러면 11점 한 세트니까 서브권을 먼저 정해야 되는데 뭐 이게 뭐 장비가 없으니까 가위바위보로.
원판이야, 원판.
가위바위보.
천사님 또 소환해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그럼 서브 할 거예요, 리시브 할 거예요?
아니, 너 먼저 주라고.
서브 할 거예요, 리시브 할 거예요? 그거 정할 수 있어요, 본인이.
뭐 서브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오케이. 그러면 서브하고 리시브하고 하기 전에 연습을 원래 보통 우리가 2분을 주는데 1분만 연습할게요.
왜 안 좋을 수도 있지 않나, 서브하는 게?
네.
아, 1분?
네. 원래 그게 규칙이에요.
야, 근데 되게 뭐라고 떨리냐? 되게 왜?
네.
뭔가 이겨야 될 것 같고 그래.
자, 엔드라인에서 자, 띄워서 서브 하세요, 제발.
자, 저희 모든 게임들이 이런 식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자, 지금 태형 씨 저렇게 지금 저 태형 씨 저렇게 서브 하시면 안 되지 않나요?
배운 거 다 어디 갔죠,
아니, 이거 랠리니까.
아, 그래, 오케이,
네, 지금 연습이니까. 오케이.
거의 폼은
야, 몸으로 받지 말고. 야, 왜 다 몸으로 받아?
채로 좀 받아봐, 채로 좀.
채로, 그렇지.
오,
얘들 싸움.
우짜, 우짜.
진짜 금방 배운다, 진짜. 응? 자, 랠리 끝.
하던 대로 하세요.
랠리 끝. 자, 이제 본격적인 경기에 들어갈게요.
네네.
자, JK 서브.
자, 파이팅!
JKNB
리시브. 네, 플레이.
비 이겨라! 비 이겨라!
1대0.
이렇게 하면 1대0.
서브 미스.
안전하게 해야 되겠다.
2대0.
행운의 2대0. 자, 잠깐, 잠깐, 잠깐. 서브 스코어 체인지. 두 포인트.
서브 두 번씩.
네, 두 번씩.
자, 여러분들 차분하게 하세요.
자, 차분하게 우리 분량 없어.
지금. 지금 우리 훈련을 너무 빠르게 받아가지고.
아, 또 이거 이상한 서브 하려고.
긴장.
아, 또 이거 이상한 서브 하려고.
긴장.
자,
가볍게, 가볍게.
야, 좋아. 비 잘하고 있어.
오! 오! 네. 자,
뭐야?
아, 갑자기 긴장되는데?
오!
이 형 왜
야, 잠깐만, 야, 너무 빨리 게임이 빨리 끝나는데?
자, 제가 봤을 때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이건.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이겨요. 네.
자, 정우 씨 서브 룰 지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좀, 자, 16cm.
띄워야죠, 공을.
그렇지. 오! 형이 서브 잘했는데.
오!
근데 먹었네? <laughs> 네.
JK!
네, 나도 발사했습니다.
공이 진지합니다, 생각보다.
지금 성층권 갔다 왔거든요. 아, 아주 좋아요.
야, 태형아 동점 가고 있다.
야, 5대4 뭐야?
태형이 긴장한 것 같은데?
자, 순식간에 5대4.
야, 나 지금 드라이브.
자, 실수하면 안 돼요.
따라잡았어요.
자, 실수하면 지는 거예요, 실수하면. 아, 자, 네,
자, 선생님, 보통 이렇게 짧게 끝나나요, 게임이?
자세를 잡고
랠리가 안 되는데요, 랠리가?
네, 자세 좀 잡고 하자.
자, 뭐야.
자, 뛰어서 하세요, 서브. 그냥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받아? 이거 받는 거 못 받았다고.
인정합니다.
아이언맨이 돼버리면 어떡하냐, 마.
어우, 자, 조심해야 돼요. 이 서브 조심해야
아, 이게 서브 미스가 없군요. 아이고.
야, 내가 볼때 서브가 독일 수도 있어, 우리한테.
서브가 독이야.
아니, 그냥 안전하게만 하면 되는데.
잘하는데, 서브? 오! 잘하는데, 서브? 오!
오.
아, 근데 서브.
야, 막상막하야 이게 또.
오, 서브. 근데 서브를 잘하면 먹네.
좋아, 차분하게.
JK. JK.
아, 좋아. 차분하게. 차분하게.
2점만 따라하면 돼. 2점만.
역시 선생님.
야, 태양아, 그 서브하면 먹힌다, 야.
아, 저요?
야, 9대 7이야, 벌써?
아, 야. 아, 야, 이거는.
야, 이 듀스 가건디?
나,
듀스! 자, 바로, 그렇지. 나를 돌아봐 쳐주세요, 듀스 가면.
아, JK 2점. 2점만, 2점만.
8.
자, 매치 포인트인가요? 뭔가요?
매치 포인트죠.
오! 흥분했죠?
자, 이제 백핸드.
그대로.
오, 잘하네.
잘하는데?
그대로.
이게 받기 쉬운 서브가 아닙니다요. <laughs> 이게 회전 회오리.
오! 뭐야?
기다려봐, 기좀 모으고.
옹기 조식 서브.
갑자기 들어간다, 갑자기.
갑자기 비매너지.
야, 뭘 갑자기 들어가!
와, 저, 와. 와, 충격. 와.
내가 배워야 될 것 같아, 중격 서비스.
이게 뭐라고 긴장감이 이렇게 있지?
자, 지금 손발이 묶인 금메달리스트와.